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배꼽을 잡고 웃으셨나요? 그냥 피식 웃는 게 아니라 정말 온몸으로 터져나오는 그런 웃음 말이에요. 어린 시절엔 사소한 것에도 깔깔대며 웃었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친구가 이상한 표정을 짓는다거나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면 그냥 웃음이 터져나왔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웃음이 점점 줄어듭니다. 하루하루가 그저 지나가고 재미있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희미해져요. 19세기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 현상을 아주 정확하게 꿰뚫어 봤습니다. 그는 웃음이란 개념과 실제 사이의 갑작스러운 불일치를 알아차릴 때 일어난다고 했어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 머릿속에 있던 기대와 실제로 벌어진 일 사이에 뜻밖의 간극이 생길 때 그 순간 웃음이 터진다는 거죠. 아이가 진지하게 어른 흉내를 내다가 헛발을 디디는 모습을 보면 웃음이 나오잖아요. 어른스럽게 행동한다는 개념과 실제로 아이가 하는 서툰 행동 사이의 간극이 우리를 웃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런 뜻밖의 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세상이 낯설지 않아지거든요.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모든 게 새롭고 어색했죠. 회의 시간에 누군가 엉뚱한 말을 하거나 예상 밖의 상황이 벌어지면 그게 재미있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10년, 20년이 지나면 어떤가요? 똑같은 패턴의 회의, 비슷한 유형의 사람들, 예측 가능한 업무 흐름. 더 이상 놀라울 게 없습니다. 개념과 실제 사이의 간극이 사라지는 거예요. 모든 게 예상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웃음이 나올 틈도 없어지는 겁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입사 초기엔 점심시간마다 동료들과 웃고 떠들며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사소한 실수도 재미있었고 누군가의 엉뚱한 농담에도 한참을 웃곤 했죠. 그런데 15년이 지난 지금 같은 식당에서 같은 메뉴를 먹으며 비슷한 대화를 나눕니다. 웃음은 줄었고 그저 습관적으로 고개를 끄덕이는 자신을 발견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삶이 지루해진 걸까요? 아니면 자신이 변한 걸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진자처럼 왔다 갔다 한다고요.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 그건 결핍에서 오는 고통입니다. 배가 고프면 고통스럽죠. 돈이 없으면 괴롭고 사랑받지 못하면 외로워요. 그래서 우리는 그 결핍을 채우려고 애씁니다. 밥을 먹고 돈을 벌고 사랑을 얻으려 노력하죠. 그런데 막상 그 욕망이 충족되면 어떻게 되나요? 잠깐 만족스럽다가 곧 권태가 찾아옵니다.
배부른 사람은 더 이상 음식에 흥미가 없고 돈을 번 사람은 그 돈이 주는 기쁨이 오래가지 않아요. 사랑을 얻었다 해도 그 설렘은 언젠가 일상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새로운 욕망을 찾아 나섭니다. 더 맛있는 음식, 더 많은 돈, 더 강렬한 감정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도 채워지면 또 권태가 옵니다. 이 반복되는 패턴 속에서 인생은 점점 재미없어져요. 처음엔 작은 것에도 만족했는데 나중엔 더 큰 자극이 필요해지거든요. 마치 중독처럼 말이죠. 커피 한 잔에 행복했던 사람이 어느새 더블샷 아메리카노도 시시하게 느껴지는 것처럼요. 실제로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신혼 때는 함께 라면을 끓여 먹어도 행복했어요. 작은 원룸에서 둘이 부대끼며 살았지만 그 시간들이 즐거웠죠. 20년이 지나 넓은 아파트로 이사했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제 라면 대신 고급 레스토랑을 가도 예전만큼 즐겁지 않아요. 남편은 스마트폰을 보고 아내는 창밖을 바라보며 각자의 시간을 보냅니다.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아무것도 잘못되지 않았어요. 단지 쇼펜하우어가 말한 그 진자가 권태 쪽으로 기운 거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더 많은 것을 경험합니다. 처음 보는 풍경, 처음 듣는 음악, 처음 만나는 사람들. 그런데 바로 그 처음이 줄어들면서 세상이 새롭지 않아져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습관화라고 부릅니다. 같은 자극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반응이 약해지는 거죠. 처음 들었을 때 감동적이었던 노래도 100번쯤 들으면 그냥 배경음악이 되어버립니다. 처음 출근했을 때 설레었던 회사 건물도 매일 보다 보면 그냥 건물일 뿐이에요. 뇌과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event segmentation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경험을 할 때 그걸 여러 조각으로 쪼개서 기억해요. 처음 파리에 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에펠탑을 본 순간, 카페에서 커피를 마신 순간, 센강을 걸은 순간, 이 모든 게 선명한 기억으로 남죠. 그런데 매일 다니는 출퇴근길은 어떤가요? 한 달치 출퇴근이 그냥 하나의 뭉툭한 덩어리로 기억됩니다. 뇌가 더 이상 새로운 정보로 인식하지 않으니까 쪼개서 저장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 겁니다. 실제로 시간이 빨라진 게 아니라 기억할 만한 순간이 줄어든 거죠. 쇼펜하우어는 삶의 지혜에 대한 격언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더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진다고요. 그 이유는 새로운 경험이 줄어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는 모든 게 새롭습니다. 첫 소풍, 첫 친구, 첫 시험. 이런 첫 경험들이 시간을 천천히 가게 만들어요. 하지만 50대, 60대가 되면 대부분의 일이 또 그거가 되어버립니다. 또 회의하고, 또 밥 먹고, 또 잠자고. 이렇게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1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 거예요. 한 초등학교 교사가 있습니다. 첫 발령을 받았을 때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모두 특별했어요. 이 아이는 수학을 잘하고, 저 아이는 그림을 잘 그리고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게 보였죠. 수업 준비도 설레었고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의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30년이 지난 지금 모든 게 패턴으로 보여요. 올해도 똑같겠지 하는 마음으로 3월을 맞이합니다. 아이들은 여전히 제각각이지만 그 교사의 눈엔 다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이게 경험이 주는 효율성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삶의 생생함을 앗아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어른이 된다는 걸 성숙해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고 충동적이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는 것. 맞아요. 그건 분명 중요한 능력이죠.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보면 그 성숙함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바로 놀라움을 잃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나비 한 마리에도 감탄하지만 어른은 나비를 그냥 지나칩니다. 나비구나 하고 개념으로만 인식할 뿐 그 날갯짓의 아름다움을 진짜로 느끼지 못하는 거죠. 웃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웃음은 예상 밖의 순간에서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개념과 패턴으로만 보기 시작하면 더 이상 예상 밖이 없어집니다. 모든 게 알던 거가 되어버리죠. 어떤 사람이 실수를 해도 그럴 줄 알았어가 되고 누군가 농담을 해도 뻔한 농담이네가 됩니다. 이렇게 세상이 예측 가능해지면 웃음이 나올 여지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는 비관주의자로 유명하지만 그가 제시한 해법도 있습니다. 바로 예술과 관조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욕망의 굴레에서 잠시 벗어나 순수하게 아름다움을 감상할 때 우리는 그 고통과 권태의 진자를 멈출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그림을 보거나 자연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나라는 의지에서 벗어나 순수한 인식 주체가 됩니다.
그 순간만큼은 뭘 얻어야 해, 뭘 해야 해 하는 강박에서 자유로워지는 거죠. 한 중년 남성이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쳐 있었어요. 회사와 집을 오가며 이게 인생인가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미술관에 들렀습니다. 처음엔 그냥 시간이나 때우려고 들어갔는데 한 그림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어요. 특별한 그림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들판에 석양이 지는 풍경이었죠. 그런데 그 순간 오랜만에 마음이 고요해졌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색감을, 그 빛을, 그 정적을 느꼈습니다. 30분인지 1시간인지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요. 미술관을 나올 때 뭔가 달라진 건 아니었지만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순간을 의지 없는 인식이라고 불렀어요. 우리가 뭔가를 얻으려는 의지 없이 순수하게 대상을 관조할 때 그 고통스러운 욕망의 사슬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건 일시적인 해방입니다. 미술관을 나오면 다시 현실로 돌아가고 욕망도 되살아나죠. 하지만 그 짧은 순간만이라도 우리는 권태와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예술만이 답일까요? 우리가 일상에서 웃음을 되찾을 방법은 없는 걸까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그대로 따르면 인생은 결국 고통의 연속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현대 심리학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요. 심리학자들은 쾌락 적응이라는 개념을 연구합니다. 이건 쇼펜하우어가 말한 권태와 비슷한 현상이에요. 우리는 좋은 일이 생기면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고 곧 원래의 행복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을 연구해 봤더니 처음 몇 달은 행복도가 급상승했지만 1년쯤 지나면 당첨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해요. 이게 바로 쾌락 적응입니다. 우리 뇌가 새로운 상태를 기본값으로 설정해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영원히 행복해질 수 없는 걸까요? 재미있는 건 연구자들이 발견한 예외 사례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종류의 경험은 쾌락 적응이 덜 일어나요. 바로 다양성과 성장이 있는 경험입니다. 같은 레스토랑에서 같은 음식을 먹으면 금방 질리지만 매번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면 흥미가 유지되죠. 같은 취미를 반복하면 지루해지지만 그 취미 안에서 계속 새로운 도전을 하면 재미가 이어집니다. 한 60대 여성이 있습니다.
정년 퇴직 후 무료한 일상에 지쳐 있었어요. TV 보고 청소하고 밥 먹고 자고. 이 루틴이 매일 반복되니 하루가 무의미하게 느껴졌죠. 그러던 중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에서 우쿨렐레 강좌를 발견했습니다. 이 나이에 악기를? 망설였지만 별 기대 없이 등록했어요. 처음엔 손가락이 뻣뻣해서 코드 하나 잡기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자 간단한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게 됐고 그게 신기하게 즐거웠어요. 이제 매일 아침 30분씩 연습하는 게 하루의 활력소가 됐습니다. 똑같은 하루지만 그 안에 나아지는 무언가가 생긴 거죠. 쇼펜하우어는 인생이 본질적으로 고통이라고 봤지만 우리는 그 고통 속에서도 작은 의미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처음의 감각을 되찾는 거예요. 매일 걷는 길이라도 다른 시간대에 걷거나 평소와 다른 속도로 걷거나 의식적으로 주변을 관찰하면 새로운 것들이 보입니다. 오늘 저녁에 피어난 꽃, 처음 보는 고양이, 건물 외벽의 특이한 무늬. 이런 작은 발견들이 쌓이면 일상이 조금씩 달라져요. 웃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웃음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그게 불가피한 건 아니에요. 일본에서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자주 웃는 노인과 그렇지 않은 노인의 차이는 성격보다 환경과 관계에서 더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즉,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예측 불가능한 순간들을 경험하는 노인들이 더 많이 웃는다는 거죠. 쇼펜하우어의 통찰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욕망과 권태 사이를 진자처럼 오갑니다. 뭔가를 원하고 얻고 지루해하고 다시 원하는 이 패턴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 진자의 폭을 조절할 수는 있습니다. 너무 큰 욕망을 좇지 않으면 큰 권태도 오지 않아요. 작고 소소한 기쁨들을 음미할 줄 알면 그 기쁨이 더 오래갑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평생 바쁘게 살았어요. 사업하고 돈 벌고 성공하려고 달렸죠. 70대가 돼서야 멈춰섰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룬 것도 많고 가진 것도 있는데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손자가 할아버지, 나랑 놀아줘라고 했어요. 처음엔 귀찮았지만 마당에 나가 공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공을 잘못 던져 화단에 떨어뜨리자 할아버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요. 그 순간 오랜만에 느껴지는 감정이었습니다.
예상 밖의 일, 통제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그 안에서 터져나오는 자연스러운 웃음. 쇼펜하우어가 말한 웃음의 본질, 개념과 실제의 불일치는 바로 이런 순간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래야 해 저래야 해라는 틀에 갇혀 있을 때 웃음은 사라져요. 하지만 그 틀을 잠시 내려놓고 예상치 못한 순간을 받아들일 때 웃음이 돌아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경험이 쌓인다는 뜻이고, 경험이 쌓이면 세상이 덜 놀라워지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식적으로 새로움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음식을 먹는 대신 한 달에 한 번은 처음 가는 식당을 찾아가 보세요. 늘 듣던 음악 대신 전혀 모르는 장르의 음악을 틀어보세요. 평소 안 하던 질문을 주변 사람들에게 던져보세요. 요즘 제일 행복한 순간이 언제예요? 어릴 때 꿈이 뭐였어요? 이런 질문들은 예상치 못한 대답을 이끌어내고 그 대답 속에서 새로운 발견이 생깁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의 근본적인 고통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한 건 아니에요. 그는 예술을 통해, 관조를 통해 우리가 잠시나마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는 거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요. 일상 속에서 작은 예술을, 작은 관조를, 작은 새로움을 만들어가는 거죠. 웃음을 잃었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늙어서가 아니에요. 단지 같은 패턴에 너무 오래 갇혀 있었을 뿐입니다. 그 패턴을 깨는 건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아요. 출근길을 바꿔보거나 점심을 혼자 먹는 대신 새로운 사람과 먹어보거나 주말에 계획 없이 그냥 걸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다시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쇼펜하우어가 보기엔 인생은 고통과 권태의 반복이지만 그 반복 속에서도 우리는 순간순간의 의미를 만들어갑니다. 완전한 행복은 없을지 몰라도 작은 기쁨은 언제나 가능해요. 완전한 자유는 없을지 몰라도 선택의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웃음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 단지 잠깐 숨어 있을 뿐입니다. 인생이 재미없어지는 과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 과정을 받아들이면서도 작은 저항을 할 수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서 다른 무언가를 발견하려는 노력, 익숙함 속에서 낯설음을 찾아내려는 시도, 이런 것들이 우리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쇼펜하우어는 비관주의자였지만 그의 통찰은 오히려 우리에게 현실적인 희망을 줍니다. 인생이 본질적으로 힘들다는 걸 인정하고 나면 작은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거든요. 오늘 하루 한 번쯤 멈춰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보세요. 늘 지나치던 풍경, 늘 마주치던 사람, 늘 먹던 음식. 그 안에서 처음 보는 듯한 눈으로 바라보면 뭔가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오랜만에 진짜 웃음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개념과 실제의 불일치, 예상과 현실의 간극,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웃음. 그게 바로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웃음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게 끝은 아니에요. 웃음은 잃어버린 게 아니라 다른 곳에 숨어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그걸 다시 찾아 나서면 언제든 돌아올 수 있어요. 쇼펜하우어가 살았던 19세기나 우리가 사는 21세기나 인간의 본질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욕망하고 고통받고 권태를 느끼는 존재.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작은 기쁨이 더 빛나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무언가 생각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철학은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나는 언제 마지막으로 진짜 웃었을까? 내 일상에 새로움은 있을까? 나는 지금 고통과 권태 중 어디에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그리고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그게 바로 쇼펜하우어가, 그리고 수많은 철학자들이 우리에게 남긴 진짜 선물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철학적 성찰을 계속 나눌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작은 웃음 하나 건져가시길 바라요.